안녕하세요. 앤드류 김입니다. 오늘의 트레킹 여행은 우이 신설선 북한산 우이역에서 시작하겠습니다. 북한산은 정상으로 가는 길 외에도 둘레길이 있는데요. 총 21개의 북한산 둘레길 중에서 마지막 21 구간의 우이령길을 트레킹하려고 합니다. 2번 출입구로 나갔습니다. 2번 출입구로 나와서 나온 방향 그대로 직진했어요. 저 앞에 횡단보도도 건너서 갔고요. 횡단보도에서 신호를 기다리며 주위를 둘러보니 북한산과 도봉산의 모습에 가슴이 웅장해졌습니다. 우이령길은 서울 강북구 우이동과 경기 양주시 교현리를 연결하는 작은 길로 북쪽의 도봉산과 남쪽의 북한산의 경계에 있습니다. 우이령 숲속 문화마을 표지가 있는 곳에서 화살표 방향으로 갔습니다. 우이령길은 거리 6.8km에 소요시간은 약 3시간 30분이 걸립니다. 전에 한양도성 백악구간 영상에서도 다뤘던 내용인데요. 우이령길도 무장공비의 청와대 침투 사건으로 민간인의 출입이 전면 금지되었다가 2009년 7월부터 탐방 예약제로 개방되었습니다. 우이령 계곡과 숲을 함께 느낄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숲길을 트레일 러닝하거나 맨발 걷기 하는 분들도 종종 보였습니다. 이 앞에 갈림길에서 오른쪽 길로 갔습니다. 아까 전에 시멘트로 된 소기교가 있었는데 여기는 나무로 된 소기교가 있네요. 소기교를 지나고 떼죽교를 지나서 쭉 갔습니다. 우이령길을 걸으려면 사전 예약을 해야 하고 입장 시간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저는 당일 새벽에 예약해서 갔습니다. 예약하는 방법은 네이버나 구글 같은 포털 사이트에서 국립공원공단 예약 시스템을 검색해서 들어가신 후 탐방로 예약제에서 북한산을 선택하고 북한산 우이령을 선택해주세요. 그 뒤에 방문할 날짜를 선택하고 예약 정보를 선택한 후 다음 단계를 눌러서 예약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예약을 완료하면 카카오톡이나 이메일 중에서 선택한 곳으로 입장 QR코드가 옵니다.
길을 따라 가다 보면 왼쪽으로 건물 하나가 보이는데요. 우이령 탐방 지원센터입니다. 건물 옆에 있는 개찰구에서 예약 후에 받은 QR코드를 찍고 들어가면 됩니다. 센터 바로 아래쪽으로 화장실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제 본격적인 트레킹의 시작입니다. 저는 코스 중간에 석굴암에도 들렸는데요. 유격장에서 석굴암으로 가는 길이 워낙 급경사여서 땀을 한 바가지 흘렸습니다. 쉽게 말하면 겨울에는 차가 못 올라가겠다 싶은 경사였어요. 석굴암과 주변 풍경이 좋아서 가보는 것을 추천하지만 체력이 모자른다 싶으신 분들은 괜히 무리해서 석굴암에 들리는 것은 권하지 않습니다. 우이령길은 전체적으로 이런 흙길이에요. 그리고 울창한 나무들이 길을 덮어주어서 그늘진 길로 가니 좋았습니다. 숲소리와 숲내음을 느끼며 천천히 걸었습니다. 한국전쟁 때에는 이 길을 통해서 피난을 갔다고 하는데요. 짐을 바리바리 들고 피난을 가려면 힘들었겠다 싶었습니다. 원래는 좁은 길이었는데 미군이 전쟁 과정에서 폭을 넓혔다고 하네요. 걷다 보니 저 앞으로 대전차 장애물도 보이네요. 조금 더 걸어가다 보면 넓은 공터가 보이는데요. 무대 단상이 있고 안전쉼터와 화장실도 있었습니다. 나무 사이로 보이는 도봉산의 오봉이 웅장하더라고요. 가다 보니 오봉에 대한 설명과 모습을 볼 수 있는 전망대가 나왔습니다.
계속 걷다 보니 유격장이 나왔는데요. 여기서 보는 오봉의 전망도 아주 멋지더라고요. 체력이 괜찮겠다 싶어서 여기서 석굴암으로 갔는데요. 초반엔 개나리 옷짐 나들이 가는 마음으로 갔는데 엄청 경사진 기나긴 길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 줄은 몰랐어요. 일주문이 보였는데 대웅전까지 가는 기나긴 급경사의 길이 엄청나더라고요. 그래도 석굴암에서 본 주변 풍경이 아주 멋졌습니다. 석굴암 건물과 그 뒤로 보이는 오봉도 멋있었고요. 특히 삼성각까지 올라가서 전망을 봐보시면 좋습니다. 공양을 하거나 초를 올릴 때 신용카드 결제도 되어서 좋더라고요. 이제 석굴암을 내려갔습니다. 우이령길을 내려가는 동안 들려오는 계곡 물소리가 청량했습니다. 계곡 물소리를 들으며 숲길을 걷다 보니 교현 탐방지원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옥수수가 많이 자랐네요. 가다 보면 이런 아스팔트 도로가 나오는데요. 횡단보도를 건너서 오른쪽으로 가면 버스 정류장이 나옵니다. 버스를 기다리며 보는 북한산과 도봉산의 전망도 볼만했습니다. 저는 704번 버스를 타고 구파발역까지 갔어요. 오늘의 트레킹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여행에서 또 뵙겠습니다.